네, 저는 지금 메인보컬 실용음악학원에서 본 페이브 오디션에 일 차 합격을 해서 이 차 오디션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. 어제 밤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떨려서 잠을 좀 설쳤는데요. 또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를 먹고 되게 많이 괜찮아졌습니다. 제가 또 찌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아무튼 자신감을 갖고 정말 열심히 해서 이 차에 좋은 결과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프라이머리 시스루 준비했고, 그리고 느린 곡으로 자이언티 눈 준비했어요. 좀 영광이고 <laughs> 준비한 만큼 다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김연우님의 눈물 나는 날에는이랑 그 Lean On이라는 빠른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잘했든 못했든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항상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진행해주신 분이 굉장히 잘 진행해주셔서 감사하고, 질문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 것 같아요.